이게 문이 그, 저 지난번에 그, 저거 얘기할 때 그때 나온 문 아니야?
무슨 문이요?
이거 이름이 무슨 문이야? 그 이름 한자 저게 무슨 문이야? 모르겠네.
비밀.
전에 뭐 오래 살고 하는 그 저기 뭐야 김정은 왔을 때 저 문을 통과하면 뭐 오래 사는 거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문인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여기는 소중하지 않으니까 그냥 자율적으로 어, 관람하라고 돼. 저기는 공간은 소중하니까 관리자들 다 해서 여기는 자기들이 다 화장실 갈래?
아니?
안 가대? 이건 뭐야?
또 뭐가 또 있나 본데?
해설해 주는 거 아니야?
네.
네, 아무리 일찍 지고 나면서도 적인 영역과 사적인 영역이 나뉘어져 있다고 여러분 지금은 그래서 어, 가장 새로운 공간의 필요성들이 때문에 복원하기 시작하다가 천구백칠십팔 년에 이번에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영빈관을 가장 먼저 짓게 되고, 시간이 조금 많이 지나서 천구백팔십구 년 노태우 대통령 때 지금 여러분이 예, 관람하실 수 있는 백미관 관저 춘추관의 신축이 결정이 됩니다. 자, 다시 앞으로 살짝 돌아와서 이승만 대통령, 다음 대통령, 윤보선 대통령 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청와대로 이름이 바뀌어요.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름이 바뀌고, 자, 시간이 쭉 흘러서 천구백구십삼 년 김영삼 대통령 때 그때까지 여기에 남아있었던 총독관저 건물이 완벽하게 철거가 됩니다. 여러분 아마 역사 바로 세우기 운동이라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 운동을 통해서 일제 잔재를 완전히 청산하자라는 의미로 여기에 있던 총독관저들 깨끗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구십일 년도에 지금의 본관이 지어졌으니까 그 이후에 여기에 남아있었던 구본관은 업무와 식당, 음료실 등등으로 사용이 되다가 구십삼 년도에 철거가 됐는데요.
공간이 네 나이하고 똑같다. 구십일 년도생.
어, 그래도 초대 대통령의 시작이 된 건물이기도 하기 때문에 기념할 만한 물건을 하나를 남겨놨는데, 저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호리병 모양 돌조각 하나가 보이실 거예요.
음,
절병통이라고 하는 이름의 돌조각인데요. 저게, 어, 총독관저 현관 지붕의 꼭대기에 이렇게 딱 올라가 있었다고 합니다.
음,
어, 그리고 다 철거를 하고 나서 원래 지형으로 최대한 복원을 한 상태가 현재의 모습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뜬금없이 한자가 새겨진 비석이 하나 있습니다. 천하 제일 복지라고 새겨져 있고요. 뜻은 하늘 아래 가장 복된 땅이라는 의미인데, 어, 제가 앞서서 이 수궁터가 명당입니다라고 해서 이걸 세워놓은 게 절대 아니라 관련된 좀 흥미로운 얘기가 있습니다.
자, 천구백팔십구 년에 관저 신축이 결정이 됐다고 말씀드렸죠. 그 위치를 지정을 하고 건물을 올리기 위해서 땅을 이렇게 고르고 있었는데, 어, 천하제일 복지라는 이 한자가 새겨진 정말 커다란 바위를 발견을 하게 됩니다. 이 글자의 그 크기가 가로가 이 미터 오십 센티미터, 세로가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누군가의 이름인 것 같은 연릉 오거라는 글씨까지 새겨져 있었대요. 그래서 어, 이게 도대체 무슨 글씨인가 싶어가지고 전문가에게 요거를 조금 알아봐달라 어, 뭐 부탁을 드리니까, 아, 글씨체 자체는 한 오백 년 전쯤 글씨체인 것 같고 중국 남송에 예, 오거라는 명필이 있대요. 이제 그 사람의 글씨체인 것 같은데 새겨진 시기는 뭐 바위가 풍화가 된 정도로 봤을 때 한 백오십 년에서 이백 년 전쯤에, 굳이 조금 더 특정을 하면은 이제 임진왜란 때 불타버린 경복궁을 흥선대원군 때 중건을 하잖아요. 그때 이제 이 청와대 영역 경복궁 후원이 같이 조성이 됩니다. 아마 그때 여기를 조성하면서, 어, 누군가가 오거의 멋진 글씨를 이렇게 집자를 해서 새긴 게 아닐까라는 뭐 그런 추정의 결론을 말씀을 하셨어요. 당연히 바위에 새겨진 글씨이기 때문에 글씨이기 때문에 오늘까지도 관저 뒤에 그 글씨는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따가 산책로를 여러분들 만약 올라가신다면 오은정에서 불상을 가시는 길에 왼쪽을 딱 내려다보시면 정확하게 그 벽면에 바위가 이렇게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안전 문제 때문에 바위 정면까지 가실 수는 없는데, 어, 이렇게 살짝 보시면은 한자가 새겨진 일부분도 어느 정도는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따가 올라가셔서 이거 확인도 한번 해보시고, 그걸 이제 정면으로 제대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조그맣게 글씨를 줄여서 이렇게 볼거리로 비석을 마련해놨어요. 근데 아무 설명이 적혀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명당인가 하고 지나가셨을 텐데, 여러분들 이제 해설 들으셨으니까 아, 이게 본관 뒤에, 아, 관저 뒤에 새겨진 바위의 글씨체다라는 거 아신 상태로, 또 스마트폰도 많이 쓰시니까 어, 인터넷에 천하제일 복지 바위 이렇게만 검색하셔도 그 자료용으로 바위를 정면으로 찍어놓은 사진을 정말 쉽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사진까지 같이 보시고 하면은 조금 더 풍성한 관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본관, 영빈관 두 군데 해설이 남았고요. 본관 해설 계속 이어서 들으실 분들은 본관 방향으로 함께 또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분하고 같이 다니는
뭐, 그, 그게 있나 보네요.
그러니까.
네.
아니, 따라가야지.
아, 저 사람 따라다니면 설명이 되게 기네요.
오늘 그렇게 춥진 않은데요?
응.
네.
날씨 오늘 푹하긴 하다.
네.
내일 아침부터 춥다던데?
음, 그래요?
어, 영하 구 도까지 내려간다던데?
음.
그 뒤에 저기가.